돌아와 보던가 사일러스.
말파 딸피라 집 갔다.
오케이. Nice! 안 닝구닝구 준닝구입니다. 여전히 핫한 원딜러 사미라. 저는 ban이 풀릴 때마다 1, 2pick에게 부탁을 해서라도 무조건 선pick으로 가져오고 있는데요. 사미라가 현재 엄청난 사기성을 보여주고 있는 챔피언이긴 하지만 결국 들어가야 하는 돌진형 원딜러이기 때문에 서포터와 조합을 잘 맞춰야 사미라의 potential을 100% 끌어낼 수 있는데요. 제가 애용하는 통계 사이트에서 사미라와 가장 많이 조합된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55.6%라는 엄청난 듀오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서포터가 있습니다. 바로 레오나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도 하죠. 바로 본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일러스 서피 많네 진짜.
사일러스면은 이거 완전 영화 속 쌀 기회구만.
야, 우리 군 둘 다 너무 맛있겠는데?
그니까.
어우, 진짜 둘 다. 나 와드 없어서 차리면서 플레이하자.
오케이.
있는 각이 너무 좋다. 나이스.
Nice. Heal 홀. 사일러스 먼저. Nice. Good.
말파 없어.
괜찮 괜찮.
박스.
오케이.
잡자. 나이스.
Nice.
말파 없어.
나 말파 공 없어서 괜찮아. 나이스.
Good.
잘 터뜨렸다. 좋았다.
Very nice. 어머, 드래곤을 먹었네?
드럼 먹고 있었구나. <laughs>
진짜 사일러스가 무슨 깡으로 얘까지 들어오나 했다.
카메라 말파 공조심.
야. 오케이, 잘 먹었고. Nice.
나이스. 오기 전, 오기 전, 오기 전, 오기 전. 나이스, 나이스.
Nice.
응, 잡았어, 잡았어.
Nice.
나이스.
아,
아, 근데 왜 이즈를 많이 못 죽여서.
그니까. Nice. Nice.
역시 죽었다.
어.
어, 세상이다.
어.
어, 캥 여기?
아, 전령 가겠다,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사이 있거든?
아, 미친. 저게 딱 안 넘어가지는 곳이네.
아, 빼, 빼, 말파 있어, 말파 있어. 그쪽 말파.
아, 이쪽 말파라고? 아, 이름 빌어먹을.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안 죽지, 안 죽지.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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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신도 있어, 신도 있어. 신도 있어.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궁 없어, 나 궁 없어.
이거 얘네,
아, 전령이야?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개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제발, 이기자. 딱 고캐리각 나왔거든, 지금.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사미라 용으로 뛰어줘.
어, 뛰는 중.
샤코가 안 오는데 용을 어떻게 먹어?
아니, 진짜.
물어볼래? 말파?
레전드 상대다.
나이스.
내 궁이 없긴 한데.
아, 먹어.
아, 저 각인데. 나이스.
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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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어,
쌀부터. 그렇지. 아, 이겼다. 캥, 캥, 캥.
어.
나이스.
나이스.
요거지. 와. 아, 제발. 이대로만 가자, 제발. 진짜.
보자, 근데 그거 라인 밀고, 그거 좀 와주라. 나 이거 혼자 밀다가, 아, 케인 또 탑이네. 오케이.
아이고. 서포트랑 원딜이랑 레벨이 같네. 미안.
아니, 지금 붙어 있어 줘야 해. 나 지금 안 붙어 있으면 내가 무서워.
혼자 있는 순간 뒤지는 그런.
어어어어어. 바로 그거야. 나이스고.
일단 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아니, 이쪽으로, 일부러 이쪽으로 가는 거야. 도망 못 가게.
나이스.
아니,
병 못 가게.
아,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오케이. 보세, 빅웨이브. 나 저거 좀 먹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죽었다.
와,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씨, 죽음의 무도가 일 진짜 잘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유리해졌다.
와, 이거 진짜, 저 대지용 나온 게 신의 한 수다, 진짜로.
진짜.
운이 너무 좋다.
대지용 나오네.
와, 진짜 대지용이 진짜, 진짜 너무 대박이다. 아, 씨, 제발. 아, 이런.
아, 참.
Nice. 아씨. 아, 이거 버그.
아, 이상 근데 걔 쉥 궁까지 왔어요. 빼자, 빼자, 빼자.
어, shit.
일단 저거 좋다. 나이스. 와, 아프다, 근데, 윤태경도.
어, shit.
아,
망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 이거 진짜. 네, 모르간 나쁘지 않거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이제 없어, 이제 없어. Nice. 야, 궁 벌써 돌았냐?
나이스!
Nice!
와, 모르가나 진짜 딜 잘 나왔다, 방금 거.
아,
와, 진짜 다행이다.
아, 궁이 들어갔다.
진짜.
진짜.
애들이 준영이한테 정신 그냥 팔려가지고.
Nice. Nice고. 아, 미친! 아, 제발. 나 좀 붙어줘.
나이스!
Nice!
와.
와, 시겁했다, 씨. 봉 밀어, 봉 밀어, 봉 밀어. 오케이.
안
돌아와 보던가, 사일러스.
말파 딸피라 집 갔다.
오케이. Nice!
아, 나이스.
끝났다.
아. Nice고.
이게 super hard carry다, 진짜.
후! 야, nice다.
잘했다.
GG!
와, 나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이거 판.
와, 지렸다.
와.
<laughs>
오,
와.
Nice.
잘했다.
야, 이건 형 모르가나 pick도 약간 조커 pick이었다, 진짜 이거는.
맞아. 진짜 좋았다, 진짜.
아, nice.